천국의 기쁨을 전하는 하늘우편. 생명수가 거하는 질그릇. 그릇은 무언가를 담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를 담기 위한 질그릇과 같은 존재로 지어졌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목적입니다. 거룩하신 그리스도께서는 아무 질그릇에나 거하지 않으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는 깨끗한 질그릇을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깨끗한 질그릇이 되기 위한 첫걸음은 하나님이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욕과 탐심, 우상숭배와 음란, 거짓과 무지, 하나님 중심이 아닌 모든 것을 싫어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들을 품고 있는 건 아닌지 늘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피조물을 더 사랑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과 천국 중심이 사람과 세상 중심으로 가 있지는 않은지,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은 악한 감정으로 들어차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공허하지는 않은지, 그렇게 발견된 것들은 과감 없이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만 부족한 질그릇의 빈 공간에 생명수 대신 그리스도께서 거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래 갖고 있던 것을 버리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더러운 물을 버리기가 아까울지라도 이후 새 물이 채워졌을 때의 기쁨은 그리스도와 질그릇만이 알 것입니다. 또한 가뭄이 심각한 가운데 어떤 사람이 양동이에 물을 얻게 되었다면 그 양동이는 물을 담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소중히 다뤄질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질그릇 자체는 홀로 있으면 결코 가치를 갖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 귀한 생명수를 담았을 때 그것을 담고 있는 질그릇도 귀히 여겨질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하면 질그릇을 보기 좋게 꾸밀까 고민하는 것을 멈추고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께서 이 천한 질그릇에 거하실 수 있을지 깨어 연구해야 합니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는 것만이 우리가 빛을 얻고 또 빛을 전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 여러분의 질그릇에서 버려야 할 것은 무엇이 있나요?